날씨도 춥고 운동하러 나가기도 좀 힘드니까 당뇨가 있거나 혹은 혈당이 좀 높은 분들 중에서 집에서 간헐적 단식으로 혈당을 조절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온라인에서 간헐적 단식과 당뇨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인슐린 저항성뿐만 아니라 인슐린 수치 자체를 낮춰서 대사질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 내용들도 많이 있고, 관련 카페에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 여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당뇨 환자 혹은 혈당이 높은 전 당뇨 환자에게 간헐적 단식이 도움이 되는지 카더라 정보가 아닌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간헐적 단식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간헐적 단식은 일주일에 1에서 2회 이상 16시간에서 24시간 정도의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건데요. 2012년도하고 2013년도에 1일 1식이라는 책하고 그리고 먹고 단식하고 먹어라라는 책으로 유명해져가지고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입소문이 많이 퍼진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매우 유명해져서 EBS 스페셜에도 방영이 되었거든요. 보통은 1일 1식보다 1일 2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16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아침을 굶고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에 한 끼를 먹고 이후에 오후 6시에서 8시 사이에 두 번째 식사를 하는 방법입니다. 저도 요즘에 육아도 하고 일도 하고 하니까 바빠가지고 아침도 잘 챙겨 먹지 못하고 의도치 않게 16대 8 스케줄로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간헐적 단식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론적인 근거는 인슐린 수치를 감소시키는 거하고 연관이 있어요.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체내 인슐린 양이 감소하게 되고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구체적으로 2019년도 미국 소화기 학회 연례학술 대회에서 라마단 기간에 간헐적 단식을 하는 건강한 성인 14명을 대상으로 30일간 추적 검사를 한 연구가 있어요. 이 연구에서 TPM3라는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 성분이 증가하는 것을 관찰했고 이 단백질이 인슐린 민감도를 증가시킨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간헐적 단식하고 당 조절에 관련된 연구가 증가하니까 2021년도에 당뇨병학회하고 대한고혈압학회하고 대한비만학회에서 간헐적 단식과 관련된 명확한 근거를 찾아보고자 연구를 진행한 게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논문이 말씀드린 논문이고요. 체계적 문헌 고찰하고 메타 분석을 바탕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매우 신뢰 높은 근거를 가진다고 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해당 논문을 살펴보면 간헐적 단식과 표준 식사를 한 대조군에서 당화혈색소나 공복혈당, 공복인슐린이 큰 차이가 없는 것을 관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논문에서도 혈액검사 결과 유의미한 이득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대한당뇨병학회는 2023년 당뇨병 진료지침 8판에서 지중해식 채식, 저지방식, 대시, 저탄수화물 식사는 권고를 하지만 간헐적 단식과 관련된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당뇨 환자에서는 간헐적 단식을 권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당뇨 환자 중에서 50% 정도는 마른 당뇨거든요. 대부분 빠르게 걷거나 아니면 유산소 운동 이런 거를 하지 무게를 치거나 근육을 늘리는 이런 경우는 잘 없잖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운동 없이 간헐적 단식을 실시하면 오히려 중성지방이 늘어나고 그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더 악화되는 결과를 가지고 올 수도 있어요. 즉 나도 모르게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 중에서 이 빵 모양 같이 생긴 자그마한 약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하면 오히려 저혈당 가능성이 높아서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사는 어떤 식사일까요? 실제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사법은 바로 저탄수화물 식사법입니다. 아까 세 개의 학회에서 공동 연구한 자료를 바탕으로 보면 저탄수화물 식사는 간헐적 단식과 달리 중성지방을 매우 감소시키고 당화혈색소, 공복혈당, 심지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아디포넥틴이라는 단백질의 양 또한 대조군 대비 뚜렷하게 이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이러한 논문을 바탕으로 2023년에 당뇨병 진료지침 8판에서는 저탄수화물 식이를 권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저탄수화물 식이는 총 열량의 55에서 65 이하로 탄수화물 섭취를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총 칼로리의 변화 없이 만약 40 이하로 너무 적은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감소 열량을 다른 에너지원으로 채워야 되니까 오히려 LDL 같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저탄수화물 식사라고 해서 아예 밥이나 빵을 먹지 않는 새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고 보면 이미 당뇨병 학회에서 식품군 교환 단위 수의 총 칼로리의 50% 정도를 곡류로 섭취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저탄수화물 식이가 그 가이드라인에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탄수화물을 먹어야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우선 키를 이용해서 표준 체중을 계산하는데요. 우리나라 50세 여성의 평균 키가 158cm니까 이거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1.58 곱하기 1.58을 해서 여기에 21을 곱하면 52.4kg이 되고, 보통 당뇨가 있으면 어느 정도 유산소 운동을 하시니까 보통의 활동을 하는 경우로 해서 52.4kg에 곱하면 1800kcal가 나오거든요. 이걸 가지고 열량별 식품교환 단위수 배분을 보면 1800kcal의 곡류군이 8단위로 식사가 가능해요. 이거를 3끼로 나누면 아침 3단위, 점심 3단위, 저녁 2단위 정도가 됩니다. 교환 단위 1단위가 쌀밥으로 치면 3분의 1공기 정도고, 감자, 중짜 1개, 식빵 한 조각, 고구마 반 개, 마른 국수 0.5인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3단위는 밥 한 공기를 담아서 먹고, 아니면 식빵 3조각 먹을 수 있고, 아니면 고구마 1.5개 이렇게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점심도 탄수화물 3단위의 섭취가 가능하니까 밥 한 공기 다 드셔도 돼요. 대신 저녁은 2단위를 먹어야 되니까 밥을 3분의 2공기 정도로 줄이거나 혹은 국수 1인분이 2단위니까 국수 1인분 정도를 드시면 되는 거예요. 탄수화물 식사라고 하지만 생각보다 탄수화물을 확 줄이는 건 아니죠. 이게 전체 열량별 육류 섭취하고 단백질 섭취도 마찬가지로 교환 단위를 생각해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분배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대한당뇨병학회 식품교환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한번 요약해 볼게요. 간헐적 단식은 혈당 조절에 큰 이점이 없다. 마른 당뇨인 사람은 오히려 중성지방을 높일 수 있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사법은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저탄수화물 식사법이고, 이 식사법은 이미 가이드라인에 반영되어 있으니까 식품교환 단위로 잘 나눠서 식사하시면 된다. 감사합니다.